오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익힘 풀이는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의 계산입니다. 수학 익힘책 십이 쪽, 십삼 쪽인데요. 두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여러분 스스로 한번 풀어보세요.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함께 풀이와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십이 쪽 일 번 가장 먼저 계산해야 하는 부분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지금 뺄셈, 나눗셈, 덧셈이 있죠. 이 중에는 나눗셈을 가장 먼저 계산해야 한다 라고 수학 교과서에서 살펴봤죠. 덧셈, 나눗셈, 뺄셈. 그런데 괄호가 있다. 그러면 괄호를 가장 먼저 계산합니다. 계산 순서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것이 일 번, 그 다음 뺄셈, 덧셈인데 이것은 앞에 있는 순서대로 계산합니다. 여기서는 괄호가 일 번, 덧셈, 나눗셈이 있는데 그 다음이 나눗셈, 그 다음이 덧셈 순서로 계산을 합니다. 이 번, 보기와 같이 계산 순서를 나타내고 계산해 보세요. 사십 빼기 이십 나누기 이 더하기 이십오, 뺄셈, 나눗셈, 덧셈 있으니까요. 나눗셈 가장 먼저 하고 그 다음 앞에 있는 뺄셈, 뒤에 있는 덧셈 순서로 계산하면 됩니다. 이십 나누기 이는 십, 그래서 사십 빼기 십 더하기 이십오, 앞에 뺄셈 계산하고요. 뒤에 덧셈 계산합니다. 볼게요. 뺄셈, 덧셈, 나눗셈. 나눗셈을 가장 먼저 계산, 그리고 뺄셈, 덧셈 중에 앞에 있는 것 계산, 그리고 나머지 계산. 자, 보면 오십 빼기 이십사, 십팔 나누기 육은 삼. 자, 뺄셈 계산해야죠. 오십 빼기 이십사는 이십육 더하기 삼, 계산하면 이십구. 다음 덧셈, 뺄셈, 나눗셈. 그런데 괄호가 있네요. 그러면 괄호 가장 먼저. 덧셈, 나눗셈. 이건 나눗셈. 그 다음 마지막 덧셈. 계산을 해보면 이십팔 더하기 삼십육 빼기 십오는 이십일이 되겠죠. 나누기 칠. 이십일 나누기 칠을 계산하면 삼. 덧셈을 계산하면 삼십일이 됩니다.
삼 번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 넣으세요. 여기에서 음, 괄호를 먼저 계산해야죠. 그 다음 나눗셈이고 그 다음 덧셈입니다. 괄호 안을 계산하면 십육 나누기 팔 더하기 오, 십육 나누기 팔은 이 더하기 오, 계산하면 칠이 되고요. 두 번째, 뺄셈, 나눗셈, 덧셈. 그러면 뺄셈 먼저, 그 다음 아니죠, 나눗셈 먼저, 그 다음 뺄셈, 그 다음 덧셈. 뺄셈이 덧셈보다 앞에 있으니까요. 계산하면 사십 빼기 이십사 나누기 팔은 삼 더하기 오, 뺄셈 계산하면 삼십칠 더하기 오, 계산하면 사십이. 따라서 사십이가 더 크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십삼 페이지. 풀이가 맞는지 생각해보고 틀렸다면 계산 순서를 바르게 나타내고 계산해보세요. 지금 덧셈, 뺄셈, 나눗셈 있는데요. 이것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 나눗셈, 그 다음 덧셈 계산해야 하죠. 문제에서 보면 사십이 더하기 십팔 나누기 삼 괄호를 먼저 계산 잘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갈 때 보니까 지금 덧셈을 먼저 계산했네요. 사십이 더하기 십팔, 육십. 그렇죠. 아무리 덧셈이 나눗셈보다 앞에 있기는 하지만 덧셈, 나눗셈이 있을 때는 나눗셈을 먼저 계산해야 합니다. 그렇죠. 계산 순서를 바르게 나타내 보면 음, 이렇게 일 번, 이렇게 이 번, 여기 이 번이 틀렸어요. 그렇죠? 이렇게 삼 번. 여기서 넘어갈 때 잘못했고요. 바르게 계산을 해보면 사십이 더하기 십팔 나누기 삼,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걸 먼저 계산해야 하죠. 따라서 사십이 더하기 육, 바르게 계산하면 사십팔이 되겠습니다. 오 번 공책 한 권은 천 원, 연필 한 타는 육천 원입니다. 여기 한 타라고 하는 말이 열두 자루라고 설명하고 있죠. 준기는 오천 원으로 공책 한 권과 연필 한 자루를 샀습니다. 준기가 받은 거스름돈이 얼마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보세요. 준기가 낸 돈이 오천 원이에요. 그러면 실제 가격, 공책 한 권과 연필 한 자루의 가격을 빼주면 되죠. 그래서 준기가 낸 돈에서 음, 공책 가격, 그리고 연필 가격, 공책 한 권과 연필 한 자루의 가격을 빼주는 겁니다. 더한 다음에. 그렇죠? 거스름돈이라고 하는 의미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요. 음, 공책 한 권의 가격은 나와 있어요. 천 원. 그런데 연필은 한 타가 육천 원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즉 열두 자루가 육천 원인 거예요. 그러면 한 자루의 가격은 한 타 가격에서 십이로 나누어 주면 연필 한 자루의 가격이 나오겠죠. 공책의 가격과 연필의 가격을 더하고 그 다음 그것을 준기가 낸 돈에서 빼주면 거스름돈이 나오겠죠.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보면 오천 빼기 공책 천 원 더하기 연필 가격 육천 나누기 십이, 이걸 더해서 이걸 먼저 계산해야죠. 물건의 전체 가격, 그것을 오천 원에서 빼주면 됩니다. 자, 계산 순서 생각해보면 괄호 안을 먼저, 괄호 안에서 나눗셈을 먼저, 그 다음 덧셈, 그 다음 뺄셈 계산해주면 됩니다. 보면 음, 아래에다 계산할게요. 오천 빼기 천 더하기 육천 나누기 십이 계산하면 음, 오, 백이 나옵니다. 오백. 그 다음에 계산할 것은 괄호 안에 덧셈 오천 빼기 천오백 계산하면 삼천오백. 따라서 준기가 받은 거스름돈은 삼천오백 원이 되겠네요. 육 번 지구에서 잰 무게는 달에서 잰 무게의 약 여섯 배입니다. 세 사람이 모두 달에서 몸무게를 잰다면 슬기와 지혜의 몸무게를 합한 무게가 선생님의 몸무게보다 약 몇 킬로그램 더 무거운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달에서 잰 몸무게를 가지고 비교를 합니다. 그런데 슬기와 지혜의 몸무게를 합한 무게, 그리고 선생님의 몸무게를 비교를 하는데 슬기와 지혜의 몸무게를 합한 게 더 많이 나가나 봐요. 그래서 이 무게가 선생님의 몸무게보다 몇 킬로그램 더 무거운지. 그러면 식으로 표현을 할 때 슬기와 지혜의 몸무게 더해주고 그 다음 선생님의 몸무게 빼주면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건 달에서 잰 몸무게라고 했습니다. 음, 그러면 슬기와 지혜의 몸무게, 일단 지구에서 잰 몸무게는 사십팔 더하기 사십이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어, 달에서 잰 무게의 여섯 배가 지구에서 잰 무게니까요. 지구에서 잰 무게의 육분의 일, 음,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지구에서 잰 무게를 육으로 나누면 달에서 잰 무게가 나옵니다. 그렇죠? 음, 달에서 잰 몸무게에서 육을 곱하면 지구에서 잰 몸무게가 나오고요. 지구에서 잰 몸무게를 육으로 나누면 달에서 잰 몸무게가 나옵니다. 즉, 슬기와 지혜의 지구에서의 몸무게를 더한 다음 육으로 나누어 주면 슬기와 지혜의 달에서 잰 몸무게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선생님의 몸무게, 달에서 잰 몸무게를 빼주면 얼마나 더 무거운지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이걸 한번 계산을 해 보도록 합시다. 여기에서 식을 사십팔 더하기 사십이 나누기 육 빼기 십이 이렇게 썼는데요. 음, 먼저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해야겠죠. 구십이 되고요. 구십 나누기 육 빼기 십이, 구십 나누기 육을 계산하면 십오 빼기 십이는 삼, 따라서 삼이 되고요. 결국 슬기와 지혜의 몸무게를 합한 무게는 선생님의 몸무게보다 약 삼 킬로그램 더 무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수학익힘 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